혹시 삶의 가장 초라한 순간이 동시에 또 다른 기회의 문을 열어줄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? 이지혁은 인테리어 현장에서 찍은 사진 한 장이 SNS에서 화제가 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. 단순히 작은 공간을 정리하고 도배한 사진이었지만 댓글에는 센스 있다, 전문가 같다는 반응이 이어졌습니다. 인테리어 현장에서 우연히 경험한 작은 성취가 그의 마음에 불씨를 남겼습니다. 내 손으로 뭔가를 완성한다는 게 이렇게 의미 있는 일이었나. 그러던 중 한 소규모 카페 주인이 직접 연락을 해왔습니다. 혹시 우리 가게도 맡아주실 수 있나요? 이지혁에게는 처음으로 주어진 단독 작업이었습니다. 이지혁은 전화를 끊은 뒤 한참을 자리에서 움직이지 못했습니다. 기대와 두려움이 동시에 밀려왔기 때문입니다. 내가 이걸 해낼 수 있을까? 또다시 실패하면.